사실은 괜찮은 남자, 좋은 남자에 대해서는 각자가 가지고 있는 원하는 바가 다 다르기 때문에 딱 이렇게 정하기가 어렵거든요. 여자분들은 아무리 돈 많고 잘생긴 남자다라고 하더라도 절대 안 돼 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남자가 예쁘게 한다. 정말 너무 괜찮은 남자입니다. 어떤 분들은 경제적 안정성을 1순위로 꼽기도 하고요. 또 어떤 분들은 외모가 가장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오늘은 그런 개인적인 취향은 좀 뒤로 미뤄두고 보다 보편적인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1번, 바람 안 피는 남자입니다. 실제로 연애할 때나 아니면 결혼을 앞두고 있을 때 제일 여성분들이 두려워하는 거, 이 남자가 바람 피우면 어떡하죠? 결혼하고 나서 바람 피우면 어떡하죠? 연애할 때 나한테 바람 피우면 어떡하죠? 이런 부분들이거든요. 바람 안 피는 남자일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. 근데 사실 이거 미리 알 수 있습니까? 없죠. 예. 다만 우리가 조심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일단 휴대폰을 굉장히 자주 봐요. 본인의 휴대폰을 여자친구가 보는 거를 굉장히 싫어합니다. 뭐 다 보여주면서 그렇게 하는 사람도 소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좀 말씀드리기가 조금 애매한 부분도 있긴 하지만, 보통은 뭐 무음으로 해놓는다거나 뒤집어 놓는다거나 해서 안 보여주려고 하고, 손을 대면 소스라치게 <laughs> 놀라면서 나를 신뢰하지 않는 거다라고 하면 상대방을 이렇게 막 몰아가고 그렇게를 합니다. 서로를 믿는 전제로 그걸 볼 필요도 없고 그런 거 그냥 굳이 안 봐도 되는 아주 믿음이 공고한 사이면 가장 좋겠죠. 근데 수시로 휴대폰 보고 있고 자기랑 같이 만나고 있는데도 누군가에게 연락 계속하는 것 같고 뭐 이런 것들 다 의심스러운 그 포인트들이 다 있었을 거예요. 근데 그거를 내가 지금 의부증 증세를 보이는 거다라고 스스로를 막 이렇게 설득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. 이거를 그냥 객관적으로 딱 보시고, 아, 이 사람이 지금 바람 피는가 안 피는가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의심의 포인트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그냥 무시하고 나의 오해인가 보다 하면서 결혼까지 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그리고 나서 남편이 바람 폈어요. 사실은 연애 때도 이런 그 의심하는 포인트가 여러 개 있었고 의심간 여자도 있었는데 제가 그냥 넘어갔었어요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그런 포인트들을 내가 확인을 했다라고 하면 그거는 정확하게 확인을 해보셔야 됩니다. 여자분들은 아무리 돈 많고 잘생긴 남자다라고 하더라도 바람핀 남자는 절대 안 돼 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. 그러니까 이 바람피지 않는 남자, 이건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. 이게 그 포인트가 있는 것 같아요. 바람둥이인 사람들의 특징인데 여자든 남자든 마찬가지입니다. 본인이 관리하는 어장에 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. 그럼 그 누구에게도 집착하지 않거든요. 그 포인트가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늘 내가 안 달라 있는 거예요. 상대방은 나랑도 연락하고 다른 사람들이랑도 연락을 하기 때문에 나에게 안 달라지 않고, 그러니까 그게 또 멋있어 보이고 매력적으로 보이고 하는 거에 악순환이 되는 겁니다. 네, 결혼하기 좋은 남자는 바람기 있는 남자의 완전 반대형이죠. 연락 잘하고 잘 챙겨주고 나랑 있을 때 아예 휴대폰 보지도 않고 엄마한테 연락 왔네 이러면서 바로 뭐 보는 앞에서 <laughs> 부모님한테 연락을 한다거나 아니면 친구한테 연락을 한다거나 그런 거 다 오픈하고, 사실 그런 사람들도 꽤 많거든요. 그런 사람들은 이제 바람 피는 성향이 있는 사람들의 정반대 모습을 보이고 우리가 충분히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조금 매력이 떨어진다, 재미가 없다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. 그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. 재미없는 남자 1등 신랑감이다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. 왜 이렇게 사람들이 재미없는 남자를 결혼시장에서 선호하는지 이 점에 대해서 깊이 있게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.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고 하기 때문에 어딜 가나 이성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이런 재미없는 사람들은 상대가 관심을 표현해도 그게 관심인지도 잘 몰라요. 왜냐면 본인 스스로가 <laughs> 너무 다른 사람에 대한 관심도 별로 없고, 그리고 거기에 예민하게 반응하지도 않아요. 궁금해하지도 않고. 근데 그만큼 이제 이 사람은 리액션이 좋고 하기 때문에 좀 무뚝뚝하고 재미없고 뭐 그렇겠죠. 그런 사람들은 그냥 그 경향성과 그런 성향 때문에 사실은 바람 필 확률이 굉장히 떨어지거든요. 우선순위 몇 개만에 집중할 가능성도 매우 높습니다. 거기에 이제 가정이 들어간다 라고 하면은 가정생활 굉장히 행복하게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사실은 이런 분들이 결혼하기 굉장히 좋아요. 그런데 우리는 재미를 찾잖아요. 재미있고 막 매력적이고 막 이런 사람들을 좋아하잖아요. 근데 그 매력이야 굉장히 다양하겠지만 또 이제 나한테도 재미있고 딴 사람들한테도 재미있고, 그럼 자연스럽게 이제 모임이나 어떤 자리에서든 인기가 많을 거고, 그러면 그런 이슈들이 늘 산재한단 말이에요. 그럼 그걸 얼만큼 이 사람들이 잘 방어를 잘 해내고 이제 본인의 가치관과 이런 게 뚜렷하고 확고한가, 신념이 뚜렷한가 뭐 이런 거에 따라서 굉장히 다른데, 그 우리가 확인하기가 어려운 부분들이 많고 이런 건 또 사람이 살면서 바뀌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아무래도 결혼하기에 아주 좋은 남자다라고 추천하기에는 조금 위험한 부분이 있죠. 보통 여성분들이 사랑받는 아내가 되고 싶은 욕구들이 굉장히 크잖아요. 정말 막 남자 눈에서 꿀 뚝뚝 떨어졌으면 좋겠고 막 그런 아주 사랑받는 그런 느낌을 받고 싶다라고 하면은 그 남녀 관계가 어떠냐. 보통 남자분이 아내를, 여자친구를 딸처럼 대합니다. 좀 이상해 보일 수 있어요. 무슨 이게 육아냐 뭐 이럴 수 있는 건데 <laughs> 근데 실제로 그렇습니다. 뭘 해도 귀엽다 그러고 뭘 해도 사랑스러운 거예요. 우리가 아기를 보면 그렇잖아요. 예, 아기가 웃든 울든 그냥 다 귀여운 거거든요. 손 하나만 이렇게 딱 들어도 막 까르르 사람들이 넘어가고 잘한다 잘한다 칭찬해 주잖아요. 그런 시선이 있는 거예요. 상대에 대해서. 절대적인 애정이죠. 그런 모습들이 보입니다. 연예인분들 중에 그런 분들 많죠. 제가 생각했을 땐 대표적으로 최수종 씨? 네, 딸처럼 대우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확실히 그런 관계들이 아주 행복하게 부부 생활을 하고 있지 않나 싶어요. 그래서 예전에 남녀 나이 차이가 좀 나는 그런 커플들이 많이 나온 방송이었는데 거기에 부부 관계들이 되게 좋은 경우들이 많았는데 거기도 좀 관계들이 그렇더라고요. 근데 이게 꼭 나이 차이가 많이 나지 않아도 남편이 아내를, 남편이 여자친구를 딸처럼 막 이렇게 대우하는 경우들이 있어요. 만약에 지금 내 남자친구와 내 남편이 나를 그렇게 대우를 한다고 그러면은 지금 너무 좋은 가정에서 행복한 생활하고 계시는 거니 잘 유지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 약간의 사소한 불만은 사실은 심각하지 않을 수 있어요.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
제가 생각했을 때 혼인생활 유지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, 말 예쁘게 하는 겁니다. 좋은 남편감의 아주 중요한 요소는 예쁘게 말하는 남자입니다. 보통 이혼이라고 생각하면 뭐 엄청 거대하고 대단한 특별한 이유로 할 것 같잖아요. 그런데 사실은 별거 아닌 이유로 이혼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. 거기서 시작을 했는데 감정은 극단적으로 안 좋아져서 굉장히 서로를 비난하고 원망하고 막 그런 관계가 되어 있는 경우들이 많거든요. 그 사실관계는 굉장히 심플하고 별거 아닌 건데 거기에서 어떤 이야기를 했는데 기분이 나빴었던 거예요. 왜 말을 그렇게, 이런 이야기 많이 들으시죠? 그러니까 말을 그렇게 해와 왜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해, 이거가 이제 사람 발작 버튼 누르게 하더라고요. 어떻게 보면은 가정이 가장 보호받을 곳이고 나의 모든 거, 밖에서 입던 옷을 다 벗어가지고 아무것도 안 입은 채로 있는 날것에 내가 보호받아야 될 그런 영역인데 거기에서 공격을 받으면 그 공격에 대한 예민도와 데미지가 훨씬 더 큰 것 같아요. 그래서 밖에서는 그러지 않다가도 안에 들어와가지고 그런 격한 반응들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이게 결국은 평소에 말을 예쁘게 하고 좀 침착하고 이런 사람들은 그런 경향성을 좀 보이는 가능성, 이런 것들이 굉장히 낮습니다. 그래서 남자가 말을 예쁘게 한다, 정말 너무 괜찮은 남자입니다. 오늘 결혼하기 좋은 남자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. 오늘 이야기한 이 남성의 특징들이 사실 재미는 조금 없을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여러분이 만약에 행복한 부부생활 하고 싶고 결혼 원만하게 쭉 이어가고 싶다라고 하면은 정말 좋은 조건들이니까, 만약 여러분 주변에 지금 이런 남성분이 존재를 한다라고 하면 잘 관찰해 보시고 잘 생각해 보세요. 이상 최영은